네, 안녕하세요. 드래곤 아이언입니다. 매주 토요일은 대왕 스와트님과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데 오늘 일정이 있으셔서 참석을 못했습니다. 따라서 드래곤아이언 혼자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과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고3 수험생들은 체대 실기를 보냐고 많이 바쁘고 고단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죠. 많이 긴장되고 또 많이 체력적으로 많이 소모가 됐을 겁니다. 자신이 원하고자 하는 대학을 가기 위해서 아, 이렇게 힘들구나 이런 생각을 또 많이 하게 되었죠. 제가 체대를 나온 선배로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왜 체대 입시 경쟁률이 왜 이렇게 높을까? 다른 과에 비해서 왜 많이 높을까라는 주제를 갖고 이야기할 건데요. 제가 봐도 다른 과에 비해서 많이 입시 경쟁률이 많이 높은 것 같아요. 일반 과들은 요즘에 뭐 인구 절벽으로 인해서 미달나는 과들이 많고 지금 지방대 같은 경우는 위기를 많이 맞이하고 있어요. 하지만 체대 지방대도 체대 관련 과들은 인기가 상당히 많아요. 그만큼 체대를 나오면 그래도 취업을 할 수 있는 곳들이 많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대학을 나와서 또 인서울 대학을 나와서도 여러분들이 편의점이나 또 쿠팡이나 이런 곳에서 아르바이트하는 학생들을, 졸업하신 학생들을 보게 됩니다. 취준생들이 지금 저희 때 취준생들은 공채로 많이 뽑았어요. 전반기, 후반기 수시 모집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취업하기가 일반과 나와서 일반과 나오면 또 취업이 잘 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저도 직장인으로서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취업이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많이 뽑지를 않아요. 그만큼 또 회사에서는 저도 보니까 공채가 많이 많이 없어진 것 같고 수시로 뽑는데 경력사원 모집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만큼 대학을 막 졸업해서 사회초년생으로서 신입사원을 뽑는 회사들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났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체대 입시를 많이 준비를 해서 체대를 가면 그래도 졸업하는 동시에 관련 과에 많이 취업하게 되더라고요. 특히 학교 생활하면서 체대 입시 학원 강사라든가 또 스키장 시즌 때 아르바이트로 또 하는 부분들이 워낙 또 많고 수영 강사들도 또 아르바이트로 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학교 다니면서 일할 수 있는 곳들도 상당히 많고 졸업을 해서도 관련된 과에서 지금 생활체육의 종목들이 워낙 많잖아요. 거기에 포진되어 있는 여러분의 선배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주변에 제 동기들을 보거나 선배들을 보면 백수가 거의 없습니다. 그만큼 다양한 직종, 다양한 종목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체대를 졸업하면 그래도 200, 300 정도의 벌이가 되죠. 근데 요즘 일반과 나온 학생들은 좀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취업을 준비하고 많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아직까지 20살 후반, 30대 초반이 돼서도 취준생으로 취업을 문을 두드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체대 왜 경쟁률이 왜 높을까? 인기가 많아서 그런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알려드리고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체대 고3, 이제 수험생들 체대 합격, 그리고 지금 고2를 올라가는, 고2에서 고3으로 올라가는 학생들은 좋은 체대 입시학원을 잘 선택해서 자신이 원하고자 하는 대학을 갈 수 있기를 드래곤아이언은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마칠게요. 안녕.